하나, 둘, 셋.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네. 자, 하나, 둘, 셋.
네.
자, 하나, 둘, 셋.
자, 오.
자.
아니, 오늘 처음 했잖아요, 저희도.
네네. 네네네네네.
처음 했는데 대기실 잠깐 갔는데 그 짧은 순간에도 연습을 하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평소에 되게 열심히 하시나 봐요.
아, 그러니까요.
네, 열정과 노력과 네, 어, 굉장히
감사합니다.
그렇죠.
기대가 되는 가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목이 뭔가요, 노래? 오늘 부르실 노래.
이 오빠 뭐야라는 거예요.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저 보고 하지 마시고 저 친구 보고, <laughs> 저 친구 보고, 저 친구 보고.
그러니까 이 오빠 뭐야가 긍정적이야 아니면 너무 어, 왜 얘 왜 이렇게 멋있지?
나한테 작업 거는데 뭐 이 오빠 뭐야 이거야?
이제 초반에는 어, 이, 나- 이 오빠 뭐야?
네.
왜 나한테 들이대? 뭐 이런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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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어어어.
나중에는 이제 아, 이 오빠 뭐야? 이렇게 이제 마음이
아, 이제 아
아,
넘어가는.
처음에는 아 뭐야 얘, 어, 야, 너 따위가 나한테 이랬다가 막상 만나보니까 어머, 어, 얘, 어, 매력 있네, 어, 얘 봐라, 어,
이 오빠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나한테 어, 이 오빠 어 어 이 어? 어 이
아, 어, 봐라, 어, 얘 봐라.
어, 어머, 어, 얘 뭐야 이렇게.
이, 오, 이 오빠 뭐지? 왜 맨날 연락하다가 왜 연락 안 하지? 왜 밀당하지?
아, 그쵸, 그쵸.
뭐 그런 느낌,
그런
어,
그런 느낌이 이 오빠.
의미예요.
그러니까
네.
두 가지
이게
아,
의미를 다 담고 있는
그렇죠. 여러 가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네네.
의미가 그러니까 본인 실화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laughs>
아, 노코멘트.
아유, 아니에요. 아, 굉장히 애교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굉장히 애교시 아니죠? 애교가 많은 거 아니죠? 애교가 많나요?
아, 저 애교 없어요.
애교 없어요?
아니 방금 아니 아니에요라는데 칠 옥타브로
네. 제 애교는
네.
얘기했어요.
아, 애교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오늘.
네. 자, 먼저 보여줄게요.
네?
자, 할머니가 화날 때 어떻게 하라고?
할머, 할머니가 화났을 때 어떻게 풀어줘야 되죠?
할머니가 화났을 때 어떻게 하라고?
아까 전에 했던 거 있잖아요.
양갱이 빨리 줘.
<laughs>
할머니 양갱 드세요. 자, 이거였는데 아, 할머니가 화났을 때 말고 어, 네, 한번
저, 저도 저 똑같이 해볼까요?
아니,
해보세요.
대, 대사를 똑같이
그러면은
아니 방금 그 오빠 있잖아.
해볼까요?
이 오빠 뭐야? 그 오빠.
이 오빠?
그 오빠가 화났어.
그 오빠한테 화났을 때, 그 오빠한테 화났을 때 풀어주는 방법.
풀어줄 때. 이 오빠 뭐야 했는데 이 오빠가 갑자기 연락이 안 와. 풀어줄 때.
풀어줄 때.
오빠, 미안해. <laughs>
아유, 아유, 왜 그러세요?
<laughs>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그러세요? 왜 그래? 아, 지금 사 차원이에요. 왜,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죄송합니다.
못 부려요, 애교를.
아, 저는 어, 이 오빠 뭐야잖아요.
애교를 몰라요.
이랬을 때 저는 딱 한마디 해드리고 싶었어요. 아, 이 언니 뭐야?
<laughs> 적절해요.
<laughs> 왜 이래, 이 언니.
아, 네,
아, 적절하죠.
아, 근데
네.
아, 네, 굉장히 끼도 많으신 것 같아요.
굉장히 끼도 많고 지금 보니까 표정도 살아있고 연기자 쪽으로 나중에 혹시 또 이렇게 어, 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
네. 어떻게 연기 쪽으로도 한번 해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이거 해보고 싶어요.
네. 아, 그럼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시면 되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대표님 있으니까 대표님, 요요미 씨가 연기가
<laughs>
네, 연기 쪽으로도 한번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
하신답니다. 네, 네, 연기.
굉장히 끼가 많으신데, 네.
그렇죠. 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감사합니다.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완전 데뷔한 지 한 삼 주밖에 안 된 초초초 신인.
아, 아, 삼 주 됐어요?
완전 신인이시네요.
네?
아,
네.
완전 초초초 신인인 요요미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 삼 주면은 지금 이제 인큐베이터에 이제 갓 나온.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삼 주밖에 안 됐는데. 그렇죠. 인큐베이터에서 아직 안 나왔는데 삼 주 됐는데 이렇게나 여유롭고 굉장히 잘하세요.
야, 삼 주 만에 이제 나와가지고 이 오빠 뭐야를 외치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요미 씨는 그 요요미 뭐 귀요미를 따서 이름을 만든 건가요?
아.
어떤 뜻이죠?
뭐 어떻게?
네, 귀요미도 있지만 저희 대표님께서 지어주신
네네네.
그러니까 요염하고 귀요미 뭐 이런 건가요?
이름이에요. 네, 요, 네, 다, 네,
그러니까 나는 하기 싫었는데 대표님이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에요.
얘기 좀 마.
지어줘서 한다?
야, 가만히!
아니에요.
네네. 네, 얘기해보세요.
<laughs> 네, 요요미란 뜻, 요요라는 뜻은요, 원래 한자어거든요.
네.
그래서 어여쁘고 아리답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네네.
미는 아름다움이를 비춰서 또 점점 더 아름다워져라 뭐 이런 느낌의 예명이에요.
아, 점점 더 아름다워져라.
아, 요런.
네, 뭐 요염하다 뭐 이런 것도 많고요.
예.
네.
갖가지 뭔가 의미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노래 타이틀곡 제목에도 의미를 굉장히 많이 담고 본인
그렇죠.
아, 네.
의미.
이름에도 의미를 굉장히 많이 담고,
그렇죠.
의미 중요합니다.
아, 저는
네.
네, 의미를 담, 네.
한자까지 있는 줄 몰랐는데, 아, 또 그런 깊은 뜻이 있었네요.
요요미 씨 오늘 처음 보니까 어때요?
네.
너무 귀여우시고 얼굴이 되게 작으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자꾸 뒤로 가시는 건가?
네, 어, 보셨어요?
<laughs> 네.
네, 살짝 뒤로 계속 빠졌는데.
나 앞으로 오세요.
일단 중요한 거는
네네.
네.
셋 다 나보다 다 뒤에 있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니네 왜 자꾸 뒤로 가냐? 나만 이상하게 나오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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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앞에 있었어요.
셋 다 좀.
앞에 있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뒤로 안 가셔도 굉장히 저희들이랑 있으면 굉장히 작아 보이세요. 저 앞으로 가셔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쭉 가셔도
아, 네.
우리랑 맞추려면은 얼굴 크기 맞추려면 우리가 여기 있으면 얼굴 크기가 딱 맞아요 지금.
저희가, 저희가 한 이 정도 있어야 돼. 이 정도. 네, 이 정도, 이 정도 있어야.
왜, 왜 뒤로 와요? <laughs> 왜 뒤로 와?
아니에요. 테리 씨도 굉장히 얼굴도 작으시고, 아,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세요.
그래요. 키도 크고 얼굴도 작고. 알겠습니다. 자, 그럼
네.
네.
우리 이제 어 이따 요번에 일 부 끝나면은 바로 가시나요?
네.
우리 알, 알죠? 다 같이 이제 토크쇼 잠깐 진행하고, 예, 그래요.
네네네네네.
그때 또 이제 어, 더 깊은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고.
그렇죠. 깊은 얘기.
알겠습니다.